어떠한 새로운 상황이나 어떤 긴박한 threatening, 긴박한 상황이 요구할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뭐하도록? 결정을 내리도록. 어떤 긴박한 상황이 우리가 결정을 내리게 한대. 그리고 이것은 요구한대. 뭘? 정보를. 내가 결정을 내리려면 뭐가 필요해? 정보가 필요하다. 됐어요? 긴박한 상황일 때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필요한 건 뭐다? 정보라고. 됐나요? 따라서 이 2번 문장은 외워요. 무조건 외우세요. <clears throat> 일단 그러니까 해석을 하려면 문법을 설명할 수밖에 없어. 이게 지금 일단 뭐야? So that 구문이야. 일단 so that 구문. 너무 중요해. 뭐가? 의사소통이. During disaster. 재난 동안에 의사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that 그래서 보통의 사회적 장벽이 뭐한데? 종종 lower, 낮추어진대요. 됐어요?
예.
갑자기 재난이 왜 나오냐? 갑자기 재난이 왜 나와?
긴박한 상황.
긴박한 상황이죠, 이거. 이 긴박한 상황이죠. 이 긴박한 상황에서는 의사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보통의 사회적 장벽이 뭐 한다고? 종종 낮추어진다고. be p.p. 수동태. 됐냐?
예.
그래서 우리는 뭐 한대? 보통의 사회적 장벽이 낮춰진다는 게 뭔 말이냐면 뒤에 나와요. 우리는 이야기할 거래. 낯선 사람과 방식으로. 어떤 방식? 우리가 결코 평상시에는 생각하지 않을 방식으로 낯선 사람의 이야기를 거는 거야. 말을 거는 거야. 이게 뭐냐?
낮아짐.
사회적 장벽이 낮아진 거죠. 지금 여기 사회적 장벽이 낮아졌다는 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것과 낯선 사람과 이야기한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보통 상황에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우리는 낯선 사람과 이야기 안 해요. 근데 긴급한 상황일 때 뭐 한다고? 우리는 낯선 사람과 이야기한다고. 오케이? 누가 어떤 새끼가 불났어요! 불났어요! 이래. 근데 뭐라 하겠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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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볼 거 아니야. 모르는 사람이야. 생판 모르는 사람이라고. 맞아? 사회적 장벽이 낮아진다는 말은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 수 있게 된다 이 말이야. 심지어 또는 비교적 낮은 수준의 혼란조차도, 심지어 비교적 낮은 수준의 혼란이 our life, 우리 삶에서의 such as 뭐와 같은 건데 뭐 소방 훈련이나 또는 매우 늦은 기차와 같은 그런 낮은 수준이야. 높은 수준이 아니야. 낮은 수준의 혼란이 뭐 할 수 있대? 보인대요. 우리에게 주는 것처럼 보인대. 뭘? The permission. 허용을 주는 것처럼 보인대. 근데 이 허용이 뭐냐면 보통의 에티켓을 어기고 낯선 사람과 이야기할 그런 허용을 준다고. 됐나요? 이게 뭔 말이에요? 사회적 장벽이 낮아진다고. 맞아? 낮은 수준의 혼란이 아무튼 심지어 이 낮은 수준의 혼란이, 이 혼란스러움이 뭐 한다고? 낯선 사람에게 이야기한다. 보통의 에티켓을 어기고 <clears throat> 낯선 사람에게 이야기할 허가를 우리에게 준다고요. 사회적 장벽이 낮아지니까 말할 수 있다. 예를 들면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엄청 늦어. 지금 기차가 예를 들면 1시간 동안 늦고 있어요. 옆에서 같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한테 물어본다고. 왜 이렇게 안 오죠?
무슨 일인지 아세요? 말을 건다고 이렇게. 보통 때 말 걸어 안 걸어? 보통 때는 안 건다고. The be the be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더 중요할수록 어떤 사건이 특정한 사람들에게 어떤 사건이 특정 사람들에게 더 중요할수록 더 상세하고 긴박한 그 요구가 소식에 대한 요구가 된다 이거죠. 어떻게? 더 상세하고 더 긴박하게 된다 이거죠. 뭐 할수록? 어떤 사건이 특정 사람들에게 더 중요할수록 소식에 대한 요구가 된다고. 어떻게? 더 상세하고 더 긴박하게 된다고. 됐어요? 갑자기 소식이 이야기가 왜 나오냐? 여기서 갑자기 소식 이야기가 왜 나와?
Information.
이 소식이 왜 나와? 이거죠? 내가 지금 낯선 사람한테 말 왜 건 거야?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내가 낯선 사람한테 말 왜 건 거야?
정보.
정보 얻으려고. 어디 불났어요? 어디 불났어요? 정보 얻으려고. 맞아? 기차가 왜 이렇게 늦죠? 혹시 아세요? 왜 물어보는 거예요? 정보 얻으려고. 됐나요? 그래서 어떤 공신력 있는 사실 출처가 없이도 이거죠. Without. 공신력 있는 믿을 수 있는 사실의 출처가 없이도 뭐든지 간에 그것이 신문이든 어떤 신뢰받는 방송국이든지 간에 뭐든지 간에 아무튼간 공신력 있는 출처가 없이도 없이 뭐 한다고? 소문이 종종 뭐 한다? run riot도 뭐 한대? 제멋대로 뻗어나간다. 왜? 정보가 필요하거든 나는. 여보세요. 긴박한 상황에 난 뭐가 필요해? 일단 빠르게 정보가 필요하다고. 맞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 긴박한 상황에서 나한테 구라를 쳐도 나는 그냥 그걸 믿게 돼 있다고. 맞아? 그러니까 아 불났어요 불났어요 어떤 사람이 해. 근데 어디요 어디요 했어요. 근데 그 새끼가 거짓말 쳤어. 예를 들면 3층에서 불났는데 1층이요 라고 거짓말 쳤다고. 나 그걸 믿게 될 수밖에 없다고. 맞아? 이 소문이 거짓말이 뭐 한다고? 제멋대로 빠르게 퍼져나간다고. 긴박한 상황에서는. 왜? 정보가 필요하니까. 됐냐?
예.
그래서 소문은 시작된 riot이라는 게 원래 뭔 뜻이냐? 혹시 아냐? Riot?
폭동.
폭동이라는 뜻이죠. 롤 제작사가 어디야?
라이언.
라이엇이죠. 네, 폭동들이죠, 걔들. 맞아? <laughs> 라이엇이 폭동이라는 뜻이고 run riot 그러니까 폭동처럼 막 된다. 이 말이야. 제멋대로 뻗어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소문이 시작돼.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기 때문이야. 뭐라고 믿냐면 <clears throat> 그들의 집단이 뭐에 처해 있다? 위기에 처해 있다. 이게 뭐냐?
비생.
응? 그러니까 재난, 긴박한 상황이라고. 맞아? 그런 상황에 처했다고 믿기 때문이야. 그래서 비록 뭐 할지라도 소문이 입증되지 않을지라도, 비록 소문이 입증되지 않을지라도 이 사람들은, 잘 봐. 이 사람들은 느낀다고. 동사 두 번째. 이 사람들은 느낀다. 뭐라고 느껴? 그들이 그 소식을, 그 소문을 전달해야 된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소문이 시작되는 거라고. 됐나요? 그러니까 이 문장 구조 좀 잘 봐봐. 해석을 똑바로 하시라고. 소문이 시작된다. 야가 주절이야. 소문이 시작된다. 끝났어. 그럼 와서 이게 부사절이죠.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부사절이고 이후에 부사절. 그 다음에 여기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여기 and 있고 여기 어차피 뭐야? 또 양보의 부사절이 껴 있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장의 뼈대는, 이 because의 뼈대는 이게 주어, 이게 동사 1번, and 이게 주어, 이게 동사 2번입니다. 맞아? 해석을 똑바로 하시라고. 이해 가냐? 소문 시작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기 때문이야. 그들의 집단이 위기에 처해 있다. 위험에 처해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비록 그 소문이 입증되지 않았을지라도 그 사람들은 느끼기 때문이라고. 오케이? 뭐라고 느껴? 그것을 전달해야 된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소문이 시작된다고. 됐나요? 정확하게 해석하시라고. 예를 들면 만약에 노동자가 <clears throat> 듣는다면 뭘 듣냐면 that their employer's business was doing badly and people were going to be made redundant. 라면 이것도 뭐야? 이 부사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만약 뭐뭐라면, 만약 노동자가 듣는다면 that절을 아, 그들의 사장님이 employer 사장님의 사업이 아, 근데 잘 안 되고 있대. 그리고 사람들이 뭐 할 것이다? be going to 뭐 할 것이다. 만들어질 것이래. 사람들이, 직원들이 만들어질 거래. 어떻게? redundant가 뭔 뜻이야? 해고될 것이다. 라는 말을 노동자가 듣는다면이죠. that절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죠. 다 듣는다고. 이 소식을 듣는다면 사장 사업이 잘 안 되고 있고 사람들이 잘릴 것이다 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 사람들은 would pass 전달할 거야. 그 정보를 누구한테? 동료한테 전달할 것이다 이거죠. 이게 지금 확인이 되냐 안 되냐? 사실이라고 확인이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확인도 안 됐어요. 근데 일단 전달한다고. 왜? 내 집단, 노동자 집단, 직원들의 이 집단이 위험에 처해 있잖아. 어떤 위험이? 어떤 위험에 처해 있냐? 어떤 긴박한 상황이야?
잘리고 잘리고
잘릴 상황이라고. 긴박한 상황이니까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냥 빠르게 정보를 퍼뜨린다 이거죠. 그게 바로 뭐가 된다? 소문이 된다. 근거가 없으니까. 입증되지 않은 소식이니까. 입증되지 않은 정보니까. 답이 뭐예요?
뭔가
위기 상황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라도 뭐한다? 전달하는 경향이 있다. 위기 상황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이 정보라고. 이 정보가 뭐한다고? 일단 전달하고 본다. 왜? 정보가 필요하다니까. 긴박한 상황에서는 정보가 필요하니까. 맞아?
오형식 동사는 목적 보어에 뭐 쓴다? to부정사. 이건 외우라 했어요. So that 구문. 맞아? So that 구문인데 지금 이게 뭐가 일어났어? 보어를 앞으로 당겨가지고 뒤에 도치가 일어났다고. 보어가 문장 앞에 튀어나와가지고 뒤에 뭐가 일어났다고? 써줘요. 여기에 도치가 일어났다고. <clears throat> Is communication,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라고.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 있다고. 맞아? 도치가 일어났다고. 그러니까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주어 동사 보어인데 이 보어를 앞으로 당겼어요. 그럼 뭐가 일어나? 도치가 일어난다고. 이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야 한다. 도치가 일어난다. 도치가 일어났다고. 아니, so that 구문이라고. So which 구문 들어봤냐? 이건 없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봐봐. 아무 생각 없이 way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way를 꾸미네. 오케이, 여기 관계부사 how가 생략됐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지금 관계부사 how가 아니야. 이건 뭔데? 이거 뭐야? 목적 없어요. 이거 목관대 생략돼 있다고. 목관대 생략돼 있다고. 목관대야. 그 다음에 주어가 야가 주어니까 disruption, 혼란, 방해, 이게 동사 수일치. 그 다음 병렬 구조 어떻게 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는 permission, 허용을 꾸며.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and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이 두 가지가 병렬이라고. 오케이? 이 to 써도 되고. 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다 막 talks를 쓰면 되냐? 갑자기? 뭐 말하고 싶냐면 여기 seems 있네. 맞아? 여기 seems 있으니까 and talks 말한다. 수일치 맞네? 이렇게 할래? 절대로 병렬 구조는 모양이 아니라 뭐다? 해석이라고. 병렬 구조는 모양이 아니라 뭐라고? 해석이라고. 해석. 이거 하면 안 된다고. 병렬이 이거라고. break하고 talk가 병렬이라고. 그 다음 이것도 외우세요. The be the be. Hey! 졸지 마.
<clears throat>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근데 이게 지금 이 여기 형용사가 쓰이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어죠, 보어. 왜? 이게 주어고 이 뒤에 be동사 is가 생략돼 있어요. be동사 뒤에 뭐가 나와? 보어가 나오죠. 여기에는 이 보어를 앞으로 당긴 거야. 왜? 더 비교급 구문이니까. 오케이? 어떤 사건이 특정 사람들에게 더 중요할수록 더 상세하고 더 긴박해진다. 뭐가? 요구사항이. 소식에 대한 요구사항이 더 상세하고 긴박하게 된다 이거야. 이것도 봐봐. 지금 이 요구사항이 주어고 지금 becomes가 동사야. 근데 여기 뭐가 없냐? become 2형식 동사야. 뒤에 뭐가 필요해? 보어가 필요해. 어디로 간 거야? 여기로 가 있다고. 왜 가 있냐, 여기로? 왜 앞으로 나간 거야? 더 비교급 구문이니까 더 비 더 비니까 앞으로 더 비교급 하려고 앞으로 당겼다고 이렇게. 맞아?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뭐다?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명사 형용사밖에 안 되죠. 절대 안 되는 건 뭐야? 부사 안 된다고. 그러니까 반드시 뭐 써야 된다? important 써야 돼요. importantly 하면 안 되고 여기도 urgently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형용사 써야 돼. ly 하지 마라 했어, 여기. importantly 안 되고 urgently 안 돼. 설명했냐, 지금까지? 지금까지 설명했잖아. 이건 지금 <clears throat> 뭐뭐든지 간에 라는 부사절이죠. 뭐든지 간에. 그것은 뭐냐면 여기서 그 말은 그것은 뭐야? 이거죠. 사실의 공신력 있는 출처. 이거 말한 거죠. 그 출처가, 사실의 출처가, 그게 그 출처가 신문이든 방송국이든지 간에, 오케이? 그 출처가 뭐든지 간에 아무튼간 공신적인 출처가 없이 그냥 소문을 받아 종종 제 멋대로 뻗어나간다고. run riot 한다고요. 그다음 아까 지금 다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게 주어 1번, 주어 동사 1번, 여기 and 있고 여기 동사 2번이라고. 그리고 지금 이 believe가 몇 형식으로 쓰였냐? 5형식 대부분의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다고. 그들의 집단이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리고 소문이 지금 입증된 거야, 안 된 거야? 입증되지 않은 상태라고. 않았을지라도. 소문이 입증되지 않을지라도 unproven PP죠. 맞아요? proven. 당연히 이거 it은 소문. 당연히 소문. 대명사 목적어니까 가운데 껴주세요. 이어 동사에서 대명사 목적어 반드시 가운데 껴야 한다고. 이 두 개 자리 바꾸지 말라고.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안 돼. Pass on it 하지 말라고. 대명사 목적어는 반드시 가운데 껴주라고.
Employer는 뭔 말이야? Employer.
네.
Employer는 고용주죠. 그럼 employee는 뭐냐?
직원.
직원이죠. 피고용인이라고 하죠. Employee는 피고용인. 아, 어렵다고 그냥 그런 말 쓰지 말고. Employer는 뭐야? 사장이라고. 그냥 사장. Employee는 뭐야?
직원.
알바라고. 맞아? Employer 사장님, employee 직원, 알바. 그리고 여기도 지금 <clears throat> 원래 이게 이거죠. 그러니까 make people redundant. Redundant. 원래 이거였다고. 만든다, 사람을 어떻게? 해고되게 만든다 이거. 사람을 해고되게 만든다 이거라고. 듣고 있냐?
네.
동사 목적 목적 보어라고. 근데 이걸 지금 뭐 한 거야? 수동태로 바꾼 거야. 이거 앞으로 튀어나가고 be made 되고 이게 그대로 내려온다고. 어차피 뭐야? 보어 자리였잖아요. 보어. 보어가 쓰면 형용사밖에 안 된다고. ly 쓰면 안 된다고 여기. 여기 ly 쓰면 안 된다고. 보어라고. 형용사 써야 한다고. Ly redundantly 하면 안 돼. 된다? 근데 redundant라는 단어 어디서 보지 않았냐?
네.
어디서 봤냐?
청바.
청바지 이야기였죠.
주먹.
맞아? Blue jeans가 파란색 청바지라고. 중복된다고. Redundant 중복된. 이 redundant가 원래 중복된이라는 뜻이에요. 중복된, 해고된. 근데 이게 어떻게 해고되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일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 뽑은 거야. 중복된 거야. 이해 가냐? 내가 일하고 있는데 또 다른 사람, 내가 일하고 있는 일자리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또 뽑았다고. 중복됐다고. 그래서 나는 일단 해고되는 거야. 됐어요?